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진TV. 네, 미국의 동네방네 저는 시애틀 타크마 배추아재입니다. 날씨가 그래도 요즘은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좀 덜 오고 날씨도 좀 그렇게 춥지 않고, 애니 뭐 겨울은 추워야 되고 여름은 더워야 되니까 추운 건 상관이 없는데 비가 너무 왔을 때 일단 비가 좀 들어온다는 거. 요즘 치안이 좀 불안합니다. 지역사회 피어스 킹카운이 차가 유리창을 깨고 뭘 가져가도 데미지가 2,000불 이하면은 경찰에 잘 안 옵니다. 온라인으로 신청, 아니면 리포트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찰 인력 부족으로 그런 사태가 일어나고 있으니까 차 안에 절대 뭘 두면 안 됩니다. 왜? 그게 무엇이 중요하다 그걸로 깨버리니까요. 깨니까 절대로 뭘 두면 안 됩니다. 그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요즘은 조금 사회가 불안정하다 보니까 연초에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나거든. 뭐 부시고 때리고 이게 사람들이 다 연초에는 마음을 경건하게 먹기 때문에. 근데 생기더라고. 항상 언제 어느 때인지 조심하시고 차 안에 귀중품 절대 놓지 마십시오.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하신 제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뭔가 생활의 보탬이 되도록 최대한 영끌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새벽도 들어서 큰 사건이 하나 생겼네요. 오늘은 그래서 통가 해저 화산 폭발, 그걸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14일, 15일에 걸쳐서 약 이틀 동안에 남태평양 그 섬단의 통가 그 인근에서 21세기 최대 폭발을 하고 뭐 일컬어지는 해저 화산 폭발이 있었습니다. 그게 얼마나 큰 폭발이냐면은 그 화산재의 그 분출 때 약 20km 상황까지 그게 올라갔었고 반경 260km가 다 화산재로 덮여버렸다고 합니다.
얼마나 큰 공포입니까, 그게. 만일에 그게 뭐 사람 사는 인구가 밀집구역이라 사람 사는 그것이 폭발했다면 이건 무지무지하게 큰 재앙이죠. CNN 통신에 따르면은, CNN에서 보도한 것에 따르면은 그 누쿠알로파 통가의 수도에서 65km 떨어진 그 통가 훈가 그 해저 터널이 14일 15일 폭발했는데 두 번째 화산이 이렇게 큰 폭발했다. 두 번째 화산이 약 8분 동안 폭발하고 분화로 아주 그때의 20만 킬로미터 상공까지 화산재가 폭발했고 올라갔고 260km가 화산피로 다 채워진 겁니다. 미국 국립해양기상청의 뉴스에 따르면은 태평양 바다를 핵폭탄이 떨어지는 것 같은 버섯구름이 생겼답니다. 얼마나 그 화산 폭발이 컸으면 핵폭탄이 떨어지는 만큼 그 우주에서 그 재편때 우주에서 그 경험이 얼마나 컸던지 1만 키로로 떨어진 알래스카에서도 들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CNN 방송에 따르면 통가 한 주민이 옆에서 무슨 큰 뭐 핵폭탄이 터지는 줄 알았대요. 그 순식간에 그냥 뻥 보니까 폭발과 동시에 그냥 쓰나미가 밀려오니까 한 시간 안에 밀려오니까 70%. 약 그 통가의 전체 인구가 10만 8천 명인가 8천 명인데 거기에 70%가 아마 그 고지대로 다 대피해서 아직까지 사상자는 보고되지 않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그 통가 그 모든 통신시설이나 모든 것들이 다 암흑천지가 돼버린 거예요. 서비스가 중단돼버린 거예요. 이게 인터넷이 다 끊어졌는데 그게 해저 터널이 끊어졌으면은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왜? 어디서 끊어진지를 모르고 복잡해져가요. 해저 터널이. 서든 크로스 네트워크라고 그 사람들이 그걸 맡고 있는데 그 국제 컴퍼니에서 그걸 지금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정확한 내가 어딘지를 모르고 지금 막 그 고장난 부분을 찾고 있는 모양입니다. 다행히 그 통가 주민과 함께 통가 국왕도 투포 6세가 고지된 그 하늘로 거처를 옮겨서 대피시키고 아주 안전하다고 합니다. 남태평양 폴리네시아에 제주에 있는 그 위치한 그 통가는 오세아니아 태평양 연안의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왕이 정치를 하는 대통령으로 있는 게 왕이 다 정치하는 그 정권을 쥐락펴락하는 그 왕국가입니다. 면적은 740제곱킬로미터라고 하고 우리나라 제주도의 반밖에 안 된다. 인구가 10만 5천 명. 이 나라가 가장 적은 나라이면서 이번에 막 21세기에 가장 그 화산 폭발로 아마 유명해진 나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새해 첫 번째 뉴스로는 가장 큰 획을 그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화산 폭발로 인해서 미국은 직후에 아직 국립기상청에서 캘리포니아, 오레곤, 워싱턴주, 알래스카에 그 쓰나미 주의보 내렸고, 캘리포니아 남부 해안은 한 2, 3일 폐쇄를 했어요. 캐나다도 그렇고 남미, 에콰도르, 칠레, 페루, 그 태평양 모두 인접 국가는 다 쓰나미 지금 주의보가 내려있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일본은 화산 폭발 13시간, 11시간 후에 그 파도가 한 1m 정도 나오는 것이 화작됐는데 아직 피해 상황 보이지 않았고, 우리나라도 모슬포, 제주도에 약간의 파고 몇 센치 파고를 했었지만 큰 뭐 피해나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 이 화산 폭발이 일어나냐면 지구에는 한 6개의 그 판이 있다는 거예요. 지각판이 있는데 지각판과 지각판이 이게 엇갈리면서 이게 움직이는데 엇갈리면서 판 사이 태평양, 지금 이번에 난 그 지진의 해저 터널은, 해저 화산은 태평양판이 다른 판 밑으로 들어가면서 그 마찰로 인해서 거기서 마찰과 압력으로 마그마가 뜨거우니까 형성되면서 그게 폭발해서 그런데 화산을 폭발의 그 위력을 0에서 뭐 8까지 10까지 한다면은 약 한 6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그런데 이게 얼마나 큰 위력을 갖고 있냐면 세계의 기압을 1도, 0.1도를 높였답니다. 옛날에 그 필리핀의 피나투보 그 화산은 그 화산재로 인해서 이 지구의 기온이 0.5도 낮아졌대요. 자연을 볼 때 우리 인간은 진짜 하잘것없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것이 불의 고리에 사는 우리 환태평양 지역에 사는 사람, 미국, 카나다, 칠레, 페루, 아르헨티나, 브라질, 벌컥 그 지역에 사는 남태평양 뒤쪽에 사는 불의 고리에 사는 나라들은 어쩔 수가 없어. 옛날에 보시면 아이티도 그렇고 이게 세계에서 가장 큰 지진과 화산폭발은 다 남미하고 일본에 들어있어요. 그게 다 환태평양 불의 고리거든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어디서 일어나도 별로 놀랍지만은 별로 항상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도 티에투도 일어났잖아요. 7.0으로. 항상 화산 폭발과 지진은 따라다니는 거니까 이게 같이 따라다니는 거니까 실과 바늘처럼. 근데 인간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잖아요. 우리는 조심하고 경계하는 수밖에 다른 수가 없잖아요. 다행히도 과학이 발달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한 며칠 전부터 전조 증상이 모든 거 다 알려주니까 대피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 근데 뭐 통가같이 그렇게 그런 나라에서 해저에서 갑자기 폭발하는데 무슨 재주로 그걸 알아내. 이번에 그 재앙을 보면서 인간이 얼마나 진짜로 조그만 존재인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왜? 코로나로 3년째 그 조그마한 바이러스 하나로 3년째 사람들이 지금 그 코로나 지금 이 지옥에 살고 있어. 개미 지옥도 아니고 코로나 지옥에 살고 있어. 또 지옥이라기는 좀 그렇지만 뭐 지옥이라면 지옥이 지옥이에요. 그리고 이번 폭발도 얼마 사람 힘으로 그 단 1분도 지체하거나 1분도 뭐 빨리 할 수 없는 것이 그런 폭발이잖아. 사람이 얼마나 정말 우리가 조그마한 존재가 자연 앞에서는 다시 느끼고 진짜 겸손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화산 폭발이 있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많은 걸 생각해야 하는 화산 폭발이 아니었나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크게 뭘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조심하고 항상 염두에 두는 좀 지혜 있는 생활 하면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오늘 제가 통가의 화산 폭발을 다뤄봤습니다. 어떻게 좀이나 유익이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생활에 고맙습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신 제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